멜론 뮤직 어워드 올해의 베스트 송 수상자는요, IVE Love Dive. 축하드립니다.
2022 멜론 뮤직 어워드 4개의 대상 중 올해의 베스트 송 수상곡은 IVE의 Love Dive입니다. 음원 공개 후 멜론 톱100 일간, 주간, 월간 차트 1위까지 all kill한 이 곡은 현재까지도 차트 상위권을 유지하며 IVE 신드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상을 축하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Dive into IVE. 안녕하세요, IVE입니다. 네, 우선 저희가 죄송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정말 많은 상을 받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신인상과 또 올해 노래상을 같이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너무 큰 영광인 것 같습니다. 올해 노래 Love Dive가 탄생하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해 주셨는데요. 우선 김시래 대표님 그리고 이윤희 대표님을 비롯한 모든 스타쉽 식구분들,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헤비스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우리 다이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는데요. 이 상은 정말 우리 멤버 6명 모두가 있었기 때문에 받을 수 있었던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멤버 한 명 한 명 모두가 너무 소중하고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IVE 앞으로도 아이팅 할 테니 내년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IVE 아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팅!
어머.
아이팅!
어머.
아이팅! 이거야?
파이팅!
이거야? 느낌 왔어.